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리플 최근에 고래들이 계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전에 8월 5일과 9월 6일에 리플 계속적으로 고래가 매집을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난 후에 잠시 잠잠해 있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고래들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자, 그 반면에 거래소의 물량들이 씨가 말랐다. 그래서 더 이상 단기적으로 매도의 물량이 나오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에 또다시 고래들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다. 그러면 지금 단기적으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가 지금 나오고 있고, 그리고 그것을 고래들이 받아먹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에서는 고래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얘네들이 생각하는 상승 초입기는 과연 어디에서 만들려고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리플 한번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죠. 리플 가자! 자, 최근에 리플 변호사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SEC의 항소, 여기는 무조건적으로 이길 수 있다. 그리고 최근에 시장에서, 그리고 현지 언론에서, 현지 법률 전문가들이 리플의 승리 가능성을 70% 이상 보고 있다. 이런 말씀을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오늘 리플 관련해서 변호사들이 이야기하는 근거, SEC를 이길 수 있는 근거에 대해서 세 가지를 제시를 했는데 그 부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방판사는 SEC 변호사들이 법에 대한 충실한 충성심이 부족하다고 판단하고 주장을 이기기 위해 무슨 말이든지 하는 위선자라고 불렀습니다. 항소법원은 SEC가 자의적이고 변덕스럽게 행동했다고 판결했으며 이것이 충족하기가 가장 어려운 법적 기준 중 하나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SEC가 암호화폐 시장 관련해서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그 기준이 명확하지가 않다. 그렇기 때문에 법원에서도 너희들이 제대로 이야기 못하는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발 법원에 올 때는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명확한 기준에 의해서 거짓말 하지 말고 제대로 이야기를 해라.
그리고 이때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저때는 저렇게 이야기하는 게 바로 너희들 기준이 없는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지 법률 전문가들이 리플이 승리할 수 있는 그 확률을 70%까지 보고 있는 이유입니다. 저는 분명히 리플이 2026년 1월 달에는 승리의 판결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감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리플이 2026년 1월 달에 SEC를 완전히 깨트리고 승리하는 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리플이 승리할 수 있는 그리고 급등할 수 있는 조건에 대해서 제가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원래는 다섯 가지였는데 하나는 ETF, 이 부분은 항소 때문에 조금은 뒤로 미루자 이런 말씀을 드렸었고, 이 네 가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장의 불확실성이 확실성으로 바뀌었다. 두 번째는 스테이블 코인, 세 번째는 결제 서비스가 확대되고 있다. 네 번째는 브릭스. 이 부분 앞서서 계속적으로 왜 이렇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지난 영상에서 풀어드렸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 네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이번에도 다시 한번 결제 서비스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최근에 브라질 같은 경우에 결제 서비스 됐죠. 그 다음에 인도, 그 다음에 두바이, 그 다음에 유럽 쪽에서도 계속적으로 결제 서비스가 확대가 되고 있다는 거. 분명히 세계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 그런 부분, 이제는 완전히 부각이 될 때가 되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상승 조건을 바탕으로 해서 분명히 우리 리플이 여러분들이 그동안 무지막지하게 고생한 거, 마음 고생하고 돈 고생한 거, 이거 전부 다 보상을 해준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리플이 전부 여러분에게 돈으로 다 보상을 해드릴 겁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거였습니다. 바로 예전에 비트코인 3차 반감기 때, 그때 비트코인이 4배 올랐을 때 우리 리플은 7배가 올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 반감기의 혜택이 똑같이 전해진다고 하면 우리 리플 7배가 아니라 10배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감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리플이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죠.
자, 최근에 350만 개의 코인을, 토큰을 이체하는데 불과 7초 만에 이체했다고 합니다. 이런 기술력 다른 코인에서는 볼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리플은 앞으로 계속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많이 눌려있긴 하지만 분명히 리플은 급등 아니 폭등하는 흐름을 분명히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시기가 언제냐 하고 말씀을 드려보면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어떤 말씀을 드렸습니까? 3차 반감기 때 우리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반감기 이후에 7개월 만에 급등하는 흐름, 4배의 급등을 보였었다. 자, 리플 같은 경우에도 소송이 걸려있긴 했지만 그때 급락하는 그런 패턴을 가졌지만 이내 비트코인과 똑같이 7배의 상승을 만들어냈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지금 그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 7개월 후니까 단순하게 비교해서 계산을 해보면 11월 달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자, 최근에 리플 공동 창업자 크리스 라센이 카밀라 해리스에게 100만 달러를 기부했다고 합니다. 자, 암호화폐 하면은 무조건 트럼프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여기에서 보면 이제는 트럼프가 아닌 것 같아요. 왜? 제가 해리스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어차피 해리스가 이기려고 하면은 암호화폐 시장의 표를 뺏어와야 된다. 그러면 뺏어오는 것과 동시에 곱하기 2배의 효과를 만들어낼 것이다. 그러면서 제가 두 가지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로는 연설 중에 분명히 암호화폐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올 것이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게리 겐슬러, 암호화폐의 적이라고 불리는 게리 겐슬러를 밀어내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다. 자, 첫 번째는 연설에서 분명히 나왔었죠. 여러분 기사 기억하시죠? 자, 두 번째, 게리 겐슬러 밀어내는 거에 대해서는 기사가 현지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민주당에서 게리 겐슬러를 어떻게 통제하려고 했더니 말을 듣지 않더라. 그렇기 때문에 이후에 해리스가 대통령이 된다고 하면 게리 겐슬러 밀어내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누구를 의식했습니까? 그렇죠. 암호화폐 시장에 있는 그 표를 의식을 한 겁니다. 그러면 해리스가 초선이죠. 만약에 대통령 된다면 초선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재선을 위해서 노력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든지 이 표를 가지고 가지 않겠습니까?
자기가 이긴다고 하면 이제 암호화폐 시장의 표는 해리스가 잡을 수가 있는 그 기회를 잡게 되는 겁니다. 자, 최근에 리플 관련해서 이렇게 지금 삼각형 패턴 중에서 아래쪽으로 빠졌다. 이것 때문에 급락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예전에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이렇게 삼각형 패턴 안쪽에서 움직이다가 여기 꼭지점을 만나게 되면 급등하거나 급락하는 흐름을 가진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급등이나 급락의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아예 여기에서 그냥 무너지면 뚜루루 무너지고 올라가면 슉 하고 올라갑니다. 올라갈 때는 그냥 로켓처럼 미사일처럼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항소라는 부분 때문에 한번 급락은 했긴 했지만 받쳐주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인 이 흐름을 깨뜨렸을 뿐이지 이게 영원히 지속되는 흐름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게 전체적인 수급에 의해서, 그러니까 매수나 매도의 흐름에 의해서 이게 깨졌다고 하면 분명히 급락적으로 예상을 하겠지만 이게 그런 모습이 아니다 하면 이것은 다시 한번 삼각형 패턴 그 꼭지점이 있는 부분으로 올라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전혀 그런 부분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번의 출렁거림이 있다. 그렇다고 생각하면 이스라엘이 이란에게 보복하는 그 시점이 될 것이다. 그래서 군사 에너지 시설로 좁혔다는 거에 대해서 안도감을 갖습니다. 만약에 핵시설까지 공격을 했다고 하면 정말 크게 확전이 될 것이고 그럼으로 인해서 진짜 어려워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스라엘도 그렇게까지는 생각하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군사 에너지 부분도 에너지 부분은 나중에는 하지 않을 것이다. 왜? 원유라는 게 이란에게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현재 보면 이란 쪽에서는 내수 경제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경제가 완전히 깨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살리기 위해서 이 원유라는 부분을 잡고 있는 거예요. 이것에 모두 다 목숨을 걸고 있는데 이 부분까지 타격을 한다고 하면 이란 정말 눈에 보이는 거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군사 부분은 하더라도 에너지 부분은 놔두고 할 것이다.
자, 그러면 충격파는 조금 줄어들게 될 것이다. 자, 그래서 예전에 말씀드린 이 8월 5일의 저점, 그 다음에 9월 6일의 저점, 제가 말씀드렸죠. 별다른 내용이 없으면 9월 6일의 저점을 단단히 지켜주는 그런 흐름을 가질 것이다. 어떻게 됐습니까? 9월 6일의 저점을 단단히 지켜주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죠. 만약에 핵시설이라든지 유전시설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타격을 한다고 하면은 628원까지도 일시적으로 출렁거릴 수 있다는 거, 이 부분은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자, 그렇지만 만약에 그렇게 출렁거림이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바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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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비록 저쪽에서 전쟁이 일어나서 정말 안타깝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지금 리플 관련해서 어떻게든지 보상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어차피 일어날 부분이기 때문에 누구도 지금 막고 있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일어날 거면, 일어난다고 하면 그러면 우리는 리플에 그렇게 대응을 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시드머니가 없다. 시드머니가 없으면 제가 작은 시드머니 갖고 늘려서 여러분이 충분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드린다고 했죠. 자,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9월 초부터 제발 이 코인 여러분 관심권에 둬야 됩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9월 6일부터 말씀을 드린 이 코인 수이였습니다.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190% 상승했어요. 제가 말씀드린 시점이 여기였습니다. 이렇게까지 끌고 올라갔어요. 지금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끌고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1억 원을 투자했다. 그러면 2억 9천만 원이 됐죠. 자, 1,000만 원 투자했다. 그러면 2,900만 원이 됐을 겁니다. 그러면 시드머니 1억 원 빼고 시드머니 1,000만 원 빼고 1억 9천만 원, 1,900만 원 가지고 여러분 리플 충분히 매수할 수 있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매수한 가격이 높다 하더라도 아래쪽에서 그만큼 충분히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 단가는 당연히 낮아질 것이고, 우리 리플이 조금만 상승을 한다고 하면 여러분 바로 수익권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3차 반감기 때 우리 리플이 7배 상승했어요. 4차 반감기 때 제가 예상한 거 10배까지 예상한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러면 시드머니 빼고 1억 9천이면 얼마입니까? 19억이 됩니다.
1,000만 원이면 1,900만 원인데 1억 9천이 된다는 소리예요. 여러분 통장에 그 돈이 그대로 들어온다는 소리입니다. 수이 못 사신 거 지금 아쉬워하지 마십시오. 제가 수이하고 똑같이 올라갈 수 있는 그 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10월 10일부터 시작한다고 말씀드렸죠. 계속적으로 이후에 제 얼굴이 계속적으로 찍힐 겁니다. 수이도 마찬가지였잖아요. 제 얼굴이 계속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계속적으로 찍혀 있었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똑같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때 지난번에 여기에서 올라갈 때 2배 상승을 했는데 그 구간하고 지금 구간하고 똑같이 흐르고 있다. 왜? 거래량이 서고 있고 그리고 시문의 이 심리선, 기준선 위쪽으로 올라와야 매수이지만 이전의 흐름과 똑같이 흘러가고 있는 그런 흐름 속에서 야, 조금 더 빨리 잡으면 2배가 아니라 2.5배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1억 원을 투자하면 1억 5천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1,000만 원 투자하면 1,500만 원을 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리플이 10배 올라간다. 그러면 1억 5천이니까 10배면 얼마입니까? 15억이에요. 1,000만 원이면 얼마입니까? 1억 5천이에요. 이게 여러분 통장에 그대로 찍힌다는 겁니다. 자, 지금 13.8% 올랐어요. 제가 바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때부터 수익률 계산한다고 말씀드렸죠. 13.8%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20% 이상 오르면 사실 것 같습니까? 수익 190%까지 올랐어요. 20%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 13.8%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제 시작했습니다. 보십시오. 이제 고개를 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올라가려고 하면 한참 남았습니다. 여러분 충분히 매수해서 여러분 충분히 수익을 거둬서 그리고 난 후에 리플이 급등하는 거 여러분 온몸으로 한번 맞아보시기 바랍니다. 리플이 여러분에게 돈으로 보상해 주는 거 그거 여러분이 원한 거 아닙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10월주 2배 이상 급등 예상 코인입니다. 010-8284-1524로 문자 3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8284-1524로 문자 3하고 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에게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이었습니다.